요, 비키 왔어?
어, 스텔라 왔어?
나 많이 가져왔어.
어, 말랑이 교환할 거 많이 가져왔어?
어, 나랑도 교환해.
그래, 좋지요. 아, 스텔라, 내가 방금 유튜브로 엄청난 걸 봤는데.
뭔데?
워터 스네이크를 집에서 만드는 거야.
만들어?
응, 만들 수 있어.
오, 진짜?
만들어 볼까?
음, 좋지요.
먼저 이거. 우리 얼굴이 그려진 캐릭터에.
우와, 작게 뽑았네.
응, 워터스네이크 안에 넣을 거거든. 이걸 잘라준 다음에
어, 다 했다.
우와, 이렇게 자르고 여기에 풀을 묻힌 다음 붙여줘. 짠!
어우, 내 것도 붙여야지.
박스 테이프를 붙여줍니다. 다음에 이렇게 해서 슉. 됐지? 이런 다음에 가위로 잘라줘. 유후. 됐다. 됐지? 이런 다음에 이 지퍼백이 필요해. 우와, 이 지퍼백 안에 물을 넣어줄 건데.
근데 물이 파란색이잖아. 어떡해?
그건 다 방법이 있지. 짜잔! 이 식용색소를 이용하면 돼.
오호.
이 식용색소를 이 지퍼백 안에 조금 넣어준 다음에 물을 부어줍니다. 오. 우와.
나 핑크색 할 거야.
우와, 그래. <laughs> 핑크색 여기다 묻힌 다음에 여기 안에. 우와, 색깔 변한다. 오. 그리고 이 안에 우리 캐릭터를 넣어줄 거야. 오, 딱 넣어주고 여기 바람을 빼줘야 돼.
오.
자, 그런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접고 물이 새지 않게 박스 테이프로 붙여줍니다. 오케이. 됐어. 됐어. 오! 이대로 하면 물이 새니까 영상에서는 세 겹을 넣어주래.
세 개? 와우.
두 겹 넣어주고. 우와. 꼭꼭꼭꼭꼭꼭 테이프로 막아주고.
꼭꼭꼭꼭. 마지막 세 겹, 한 겹 더 해주고. 꼭꼭꼭꼭. 됐다!
다 됐다.
여기서 끝이 아니야. 테이프로 마무리 해줘야 돼. 테이프로 마무리. 테이프 마무리 해주기. 다 됐다! 우!
와우.
오, 여기 오비키가 물에 빠졌다. 오.
와우.
<laughs> 우와, 진짜 재밌다.
우리 얼굴 안에 있어.
우와, 물속에 사는 오비키다.
맞아, 물속에서도 숨쉬어.
히히히히. 우와, 우와. 오호호호호. 오, 우와, 우와. 우와. 오, 우와, 우와.
나 진짜 워터 스네이크 만져본 적 있어. 이거랑 느낌 비슷했던 것 같아.
오, 진짜? 나 만져본 적 없는데.
이거랑 비슷해.
오, <laughs> 재밌다, 재밌다, 재밌다.
<laughs> 재미다.
자, 이제 우리 말랑이 교환하자.
어우, 맞아. 말랑이 교환. 오케이.
추가, 추가! 오, 색칠해주기. 추가, 추가!
아, 깜짝이야. 내 거는
엄청난 거 가져왔다며?
어, 너 이런 거 처음 볼걸?
오, 궁금해.
내 건 막 야광 같은 것도 있어.
오, 야광?
내 거는
아, 왜요, 왜? 왜 다음 화에 공개해요?
음흠.
여러분, 워터스네이크 만드는 영상 재밌었나요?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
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<laughs> 좋지요!
그리고 제 말랑이는 다음 화에 보여줄게.
다음 영상에서 우리 말랑이 교환해요!
좋아. 워터스네이크 만들기 대성공.
대성공! 저 하늘의 달처럼 수놓은 별처럼 반짝이는 우리들의 마음 모아서 서로 손잡고 우리 꿈을 향해서 함께 걸어가요. 지저귀는 새처럼 산들바람.